음주운전 사고 후 친언니 신분 도용. 충격적인 그녀의 최후. 무면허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내고 심지어 친언니의 신분까지 도용했다면 이 삼십 대 여성에게 과연 어떤 처벌이 내려졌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 대 여성 어씨는 무면허 상태로 무려 백이십육 킬로미터를 운전하고 다음날 만취 상태로 교통사고까지 냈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인 영 점 일팔일 퍼센트에 달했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경찰 조사 과정에서 어씨는 충격적인 선택을 합니다. 처벌을 피하기 위해 평소 외워두었던 친언니의 주민등록번호를 제시하고 관련 서류에도 언니의 이름을 서명한 것이죠. 가족의 신분까지 이용한 그녀의 파렴치한 행각은 많은 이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여섯 개월을 선고받았던 어씨. 항소심에서는 형량이 징역 일 년 네 개월로 조금 줄었지만 재판부는 친언니의 주민번호를 부정 사용하여 수사에 혼동을 줘 죄질이 매우 좋지 않다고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결국 그녀의 잘못된 선택은 실형이라는 혹독한 대가로 돌아왔습니다. 음주운전은 명백한 범죄이며 타인의 신분을 도용하는 것은 더욱 큰 죄입니다. 순간의 잘못된 판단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